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택배를 하나 받았는데 꽤 크죠? 이게 뭐냐면 바로 이거 플라앤테크사에서 만든 세자용 네모 아크릴 상면 여과기예요. 제가 똑같은 제품 두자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자 광폭 이거 쓸만한 수조가 없어서 안 쓰고 가지고만 있는데, 이건 입수구가 이렇게 짧아서 수조의 삼, 사십 퍼센트 이상 환수를 할 때는 이 모터를 꺼야 되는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은 입수구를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환수를 할 때 모터를 끄지 않아도 되게 개선이 됐더라고요. 지금 제 뒤에 있는 이 세자 수조에 금어하고 잉어가 한 열 마리 들어있는데 얘들이 얼마나 많이 먹고 사는지 큐큐 천오백 두 대를 돌리는데도 여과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조에다가 설치를 해주려고 상면 여과기 주문을 했고요. 이 상면 여과기는 우리가 흔히 보는 포맥스로 만든 게 아니고 아크릴로 만든 여과기예요. 유튜브에 검색만 해봐도 포맥스 가지고 자작해서 만들어서 쓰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이 상면 여과기라는 게 어항 위에 떡하니 올라가 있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시선이 많이 가는데 포맥스로 만들면 때도 많이 타고 왠지 좀 그 포맥스의 재질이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나지 않아요. 그리고 한 일 년 정도 쓰다가 안에 보면 배설물 때문에 또 노랗게 물들어 있고, 그래서 때도 안 타고 좀 반짝거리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아크릴로 된 제품을 주문을 했고요. 아크릴은 인터넷에 포맥스랑 아크릴을 재단해서 판매하는 곳에 견적을 넣어보시면 알겠지만 포맥스보다 한 두 배 정도 비싼 소재예요. 그런데 이 상면 여과기 완제품은 아크릴로 된 제품이 포맥스로 된 제품보다 두 배나 비싸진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주더라도 좀 깔끔하게 오래 쓰려고 아크릴로 된 제품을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크릴 상면 여과기는 새 제품을 만드는 곳도 거의 없고 중고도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 제품도 플라앤테크에서 이번 달에 한정 수량으로만 만들었다고 해서 지금 검정색으로 잽싸게 하나 주문을 했어요. 근데 이 상면 여과기가 여과력이 좋은 건 알면서도 의외로 어항이 무너질까봐 불안해서 못 쓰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두자광폭은 육 티, 세자광폭은 팔 티, 네자광폭은 한 십 티 정도의 유리로만 만든 수조를 써도 상면 여과기 올려놓고 쓰는데 큰 문제는 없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 근데 이게 이제 안전을 생각하다 보면 이 상면 여과기에 물이 들어가면 이 무게도 꽤 나갈 텐데 과연 내 수조의 유리가 이 무게를 버틸까 하는 불안감 때문에 못 쓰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상면 여과기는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이 유리가 못 버틸까봐 불안하신 분들은 두자광폭은 팔 티, 세자광폭이나 네자광폭은 십 티로 된 수조만 사용을 하셔도 상면 여과기 무게는 충분히 버티니까 물생활 하시면서 상면 여과기 한 번쯤은 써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럼 이 상면 여과기는 뭐가 좋은데 그렇게 한번 써보기를 추천하느냐 하면, 일단 뭐 여과력이죠. 상면 여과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과기 중에 sump 다음으로 여과력이 좋은 여과기인데요. 상면 여과기에는 수조의 스펙에 맞는 외부 여과기보다 훨씬 많은 여과제가 들어가요.
두 자용 상면 여과기에는 여과제가 육 리터 이상 들어가고 이 세자용 여과기에는 십 리터 이상 들어가요. 물론 키우고 있는 물고기의 개체수가 적으면 여과제를 많이 넣는 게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이렇게 많이 먹고 많이 싸는 애들을 키운다거나 아니면 과밀로 키운다거나 할 때는 상면 여과기 하나 있으면 에하임 이일칠 두 개 이상의 여과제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여과력이 그만큼 좋아지겠죠. 그리고 외부 여과기는 밀폐된 공간 속에 여과제가 있고 그 안에서 물이 순환을 하잖아요. 그런데 상면 여과기는 위에가 열려 있어요. 그 위에서 물이 순환을 하기 때문에 용존산소량이 풍부해지고요. 외부 여과기보다 여과기 청소하기가 편해요. 여과제를 여과망에 넣어서 상면 여과기 안에 넣어놓으면 나중에 여과제 청소할 때 망만 꺼내서 깨끗이 씻어다가 다시 넣으면 되기 때문에 여과제 청소하기는 어렵지 않은데, 여과기를 통으로 씻을 때에는 상면 여과기 전체를 들고 나가야 되니까 조금 무겁기는 하죠. 그럼 뭐 상면 여과기는 여과력이 좋으니까 모든 게 용서가 되느냐? 아니죠. 상면 여과기에도 물론 단점이 있죠. 일단 상면 여과기는 미관상 좋지가 않아요. 이 상면 여과기가 어항 위에 떡하니 올라가 있으면 이게 뭔가 좀 투박해 보이고 이 어항 위에 공간을 좀 차지하는 답답한 느낌? 그런 게 있어요. 외부 여과기는 수조 아래에 있거나 아니면 수납장 아래 감출 수가 있기 때문에 여과기가 수조 관상에 큰 방해를 주지는 않는데, 상면 여과기는 수조 관상에 약간 방해가 돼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고급스러워 보이는 아크릴 상면 여과기를 구입을 한 거고요. 그리고 상면 여과기가 올라가 있으면 이 조명을 비췄을 때 음영 지역이 생겨요. 그런데 이건 수초를 키우지 않으면 크게 문제되지 않을 정도니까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상면 여과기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그건 바로 수조를 업그레이드 할 때 여과기도 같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에하임 이이일칠 외부 여과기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두 자에서부터 네 자까지, 심지어는 뭐 다섯 자에다가도 한 두세 개 돌리면 외부 여과기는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상면 여과기는 수조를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여과기도 같이 사이즈에 맞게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약간 중복 투자를 하게 되는 기분이 들고요. 가끔 보면 상면 여과기 안에다가 벌레가 알을 까서 벌레가 날아다닌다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과제를 물보다 높이 올려놨기 때문에 그래요. 여과제가 물보다 일 센티미터 정도 아래에 있어서 물이 여과제 위를 완전히 흘러서 지나가야 되는데, 여과력을 높인다고 여과제를 꾹꾹 눌러 담아서 물보다 높이 있으니까 그 위에 축축한 부분에 벌레들이 알을 까고 거기에서 벌레들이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면 여과기를 세팅하실 때에는 여과제를 물이 흐르는 높이보다 낮게 세팅을 하셔서 여과제가 물속에 푹 잠기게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 벌레는 생기지 않아요. 자, 그럼 이제 상면 여과기를 사왔으니까 이 뒤에 있는 수조에다가 다시 한번 세팅을 해봐야겠죠? 어? 어, 뭔가 불안한데? 아, 아, 여러분 이거 큰일 났는데요, 이거. 여기 천장이 낮아서 안 들어가는데? 아, 이거 뭐냐 이거? 형 수조 놓을 때 이거 상면여과기 계산했는데? 아, 아, 이거 아, 아, 이거 수조 옮길 때까지 못 쓰겠네. 아니, 밑에도, 밑에도 세자 광폭인데 뭐 밑에다가 쏜, 밑에 있는 수조에다 쓰면이야 쓰겠지만 안 보이잖아. 여기는 이렇게 여기 밑에다가 쓸 거면 포맥스 샀지. 세팅해서 사용기는 제가 다음에 시간 날 때 한번 올릴게요.